이 녀석의 이름은 닌자 박스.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슈퍼 아이템! 이걸로 나만의 비밀 기지를 만들고 싶어! 이건 그 야망을 이루기 위해 움직이는 나의 이야기!
와? 무슨 소리인 것이냐? 이 이야기는 내가 주인공인 것이다!
Nintendo Switch로 나만의 비밀 기지를 만들자!
엄청난 기지를 만들면 인기 만점인 진짜 진짜 유명 인사가 될 수 있는 것이다!
돈카츠는 닌자면서 숨을 생각을 안 하는구나.
뭐? 우선 기지의 파츠를 모으는 것이다! 이것이 우리의 세계다, 치!
비밀기지 재료를 찾기 위해 두 마을을 탐험할 수 있어.
이게 참 큰일인 것이다.
아니, 모으는 건 난데. 그 밖에도 모두와 한 약속을 클리어하면 기지의 소재나 설계도 등 다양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.
좋았어! 바로 기지를 만드는 것이다! 닌자 박스가 만들지 못하는 건 없다, 치!
우와! 진짜 뭐든 만들어주네! 벽에 지붕, 인테리어, 에스컬레이터까지!
비밀기지가 훌륭해지면 조회수도 팍팍 오르는 것이다!
어, 이건...
어? 함정인 것이다.
그래, 함정이구나. 잠깐! 함정!
녀석들에게 파괴란 이름의 절망을 알려주어라!
으아, 뭐야, 저 녀석들!
와장창사인 것이다!
와장창사? 저기야?
서두르지 않으면 닌자 박스를 뺏기는 것이다!
뭐?
그러니까 함정을 놓아서 녀석들을 쓰러뜨리는 것이다!
그렇구나. 그럼 나도. 좋아. 여기다!
너희 같은 녀석들이 닌자 박스를 지킬 수 있겠나?
강해 보이는 닌자가 왔다!
흩어져라!
뭐야 저거, 뭐야 저거!
저 녀석들은 마을을 뛰쳐나온 닌자, 탈주 닌자들인 것이다!
다들 강해 보여.
마을엔 저런 닌자가 잔뜩 숨어있는 것이다!
내 이름은 쿠로마루.
펑펑 터뜨려주마!
거기 너!
우와!
동료로 삼으면 진짜 진짜 up되는 것이다!
이거나 먹어봐라! 신나게 놀아볼까?
나에게 맡기라지.
이거라면 와장창사가 와도 안심이네.
팝콘을 더 많이 만들어라, 푸!
꼭 그렇지도 않구나.
그나저나 이 소개 영상 내가 모르는 거 투성이인데.
닌자가 소소한 걸 신경 쓰면 안 되는 것이다.
아니, 난 닌자가 아니라고!
오, 이거 흥분된다 치!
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고!
걱정할 것 없는 것이다. 다 나한테 진짜 진짜 맡기는 것이다.
똑같이! 만들자! 너만의 꿈의 비밀기지!
꿈의 비밀기지!
비밀기지 만들기 알피지 닌자 박스!
닌자박스! 십이월 이십육일 첫 등장인 것이다. 다 나한테 진짜 진짜 맡기는 것이다.
돈까치!
<laughs> 지금 건 편집이다 치.
그건 치사하잖아!
어? 조의 동공 특전은 인기 영상 크리에이터의 밭과 콜라보레이션한 스페셜 호화 삼 대 특전인 것이다. 스페셜 음성이 나오는 하지메 해머, 인기 영상 크리에이터의 멤버가 디자인한 하지메 캐논, 인기 영상 크리에이터의 브로마이드도 들어있는 하지메 도움 세트. 이걸 얻으면 진짜 진짜 인기인이다 치.